안녕하세요. 나랏돈 지원받기 시리즈의 에디터 김주은입니다. 저도 그렇지만 제 주변을 보니까 중년의 고민 중 하나는 아프신 부모님을 간병하는 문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나랏돈 지원받기 시리즈는 국가에서 지원하는 노인 장기 요양 보장 제도 중에서 집으로 방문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재가급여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국내 일 위 재가요양 서비스 브랜드인 스마일시니어를 운영하고 있는 한국시니어연구소 대표 이진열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재가급여를 한번 다뤄보려고 하는데 좀만 더 알기 쉽게 설명해 주신다면?
재가는 있을 재자에 집가자를 쓰는 거예요. 내 집에 머물면서 요양 서비스를 받는다라고 해서 재가요양 서비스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우리 집에 살면서 이제 재가급여 서비스를 받는 건데, 그러면 얼마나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어, 나에게 그 돈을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쓸 수 있는 서비스의 한도액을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에게 뭔가 한도액이 있고 그 안에서 여러 서비스들을 나의 니즈에 따라서 섞어서 쓸 수 있는 거죠. 근데 가장 많은 한도액을 갖고 있는 일 등급이 어, 월에, 그러니까 한 달에 백육십칠만 원 정도의 한도액이 주어져요. 그리고 가장 낮은 등급의 오 등급이 백육만 원 정도의 한도액이 주어집니다. 그러면 그 안에서 내가 이제 여러 가지 조합해서 서비스를 쓰고 비용의 십오 퍼센트만 내시면 된다는 뜻이에요.
그 요양 등급을 받은 사람들이면은 이 등급에 따라서 편차가 있겠네요?
어, 정확하게는 이 제도의 혜택을 받으시려면 노인장기요양 등급이라는 걸 받으셔야 돼요. 근데 이 등급은 뭐 나의 어떤 소득 수준이나 가처분 소득 전혀 상관이 없어요. 어떤 국민이어도 육십오 세 이상, 그리고 거동불편과 인지 문제 요것만 봅니다.
아, 그럼 뭐 부자건 내가 좀 형편이 어렵던 어쨌든 그 요양 등급만 있으면 신청을 할 수가 있는 거네요.
음. 맞습니다.
예.
요양 등급의 중요한 기준은 결국 나이와 그 다음에 인지기능과 그 신체 기능의 저하, 딱 그거밖에 없는 거죠. 사실 이 재가 서비스라고 부르면 집에서 쓰는 건 알겠는데 뭐가 있는데 어떤 게 있는데라는 질문을 사실 제일 많이 하셔요. 근데 이 재가 서비스라고 부르는 것들이 보통 방문 요양, 그 다음에 주간보호 서비스, 복지용구 렌탈, 이 세 가지가 가장 빅쓰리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한도액으로는 요양 서비스들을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요양 서비스 아닌 게 뭐가 있는데요? 아까 제가 잠깐 언급드렸던 복지용구 있죠? 이 복지용구가 뭐 이런 거예요. 전동침대, 휠체어, 욕창방지 매트리스, 미끄럼 방지 매트리스, 이런 어르신 케어에 필요한 제품들을 복지용구라고 부르거든요. 이건 이 한도액과 상관없이 어떤 등급이더라도 연간 백육십만 원만큼 쓰실 수 있어요.
어, 저도 알았으면은 어, 이거 했었을 텐데, 어, 정말 좋은 이게 지원 제도군요.
맞아요. 보통 그래서 모르셔가지고 요양 서비스는 어디서 들어보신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휠체어 내 돈 주고 사는 거예요.
예.
이런 그 복지용구 제도가 있는 게, 있는 걸 모르시고.
그러면 이제 궁금한데 이 복지용구를 이제 대여하거나 이제 그런 금액은 보통 어느 정도까지 지원이 되나요?
네. 어, 이제 우리가 이제 일 년이 백육십만 원이다. 이제 가정을 해볼게요.
예, 예.
자, 그럼 한 달에 나누면 한 십사만 원 뭐 이 정도 되잖아요.
예.
보통 제일 많이 하시는 게 어떤 패키지냐면, 어, 내가 등급을 다 받았다.
네.
그럼 제일 많이 필요한 게 일단 전동 침대예요.
예.
왜냐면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이 많으니까 전동 침대가 한 달에 어, 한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사이가 들어요.
그쵸, 그쵸. 예.
우리는 얼마를 낸다고 말씀드렸죠? 십오 퍼센트. 십만 원짜리 쓰면 만 오천 원이 되죠.
예.
백육십만 원 한도액에는 월별로 팔만 원에서 십만 원만큼 이렇게 차감돼요. 우리는 한 달에 만 이천 원에서 만 오천 원만 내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많이 쓰시는 게 휠체어예요. 보통 그 두 가지를 패키지로 쓰시면 일 년에 쓰는 한도액이 거의 대부분 끝납니다.
누구나 재가급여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걸까요?
어, 등급별로 어떤 차이가 있냐 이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예, 예. 네.
일단 첫 번째, 어, 본인 부담금 비율은 등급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네. 예, 예, 예.
자, 그럼 등급별로 뭐가 다른 거냐?
예.
유일하게 한도액만 차이가 있어요.
예.
내가 쓸 수 있는 서비스가 있냐 없냐도 차이가 없습니다. 고로 어떤 등급을 받으셔도 재가요양 서비스를 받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오 등급을 받으셔도 모든 재가요양 서비스를 쓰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신청을 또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음, 네,
저도 저희 어머니 아프셨을 때 뭐 신청하러 갔는데 이게 너무 어려워서 전 포기를 했어요.
음,
이거 어떻게 신청하면 될까요?
어, 설명을 조금 드리면 일단 이 장기요양보험 제도를 누가 운영하냐면요, 건강보험공단에서 운영해요.
재가급여 서비스를.
일 단계는 건강보험공단에다가 이렇게 한 장짜리 페이퍼로 되어 있는 신청서가 있는데요. 그걸 신청하는 게 가장 먼저의 시작이에요. 우편도 가능하고요, 팩스도 가능하고요, 방문도 가능합니다. 심지어 그 공단의 홈페이지에서 공인인증서로 로그인하시면 비대면도 가능합니다. 보통 저희가 추천드리는 건 그 인근 지역에 방문요양센터나 주간보호센터 같은 그 센터장님들이랑 같이 요 과정을 하시는 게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아, 그것도 팁이네요. 어, 정말 좋은 팁 알려주셨어요.
네. 비용도 전혀 안 듭니다.
예, 예, 예.
비용을 받는 게 불법이기 때문에 비용이 안 드는데 그냥 사실상 등급 신청 이제 확률을 높이는 방법인 거죠.
예, 예. 어, 집에 요양보호사님이 오는 그 방문 요양 그 서비스인 것 같아요.
네. 네.
어떻게 이용하는 게 좋을지 좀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 방문요양의 서비스가 정확하게 뭔지를 한번 먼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예.
방문요양은 이름 그대로 방문해서 요양을 제공해드리는 거예요.
예, 예.
어, 그럼 누가 방문을 하는 거냐? 국가 자격증을 갖고 있는 요양보호사라고 부르는 분들이 어르신 댁에 가는 겁니다.
네.
하루에 세 시간씩 일주일에 오 일에서 육 일 정도 오는 게 거의 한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요양보호사님이 구체적으로 집에 오셔서 어떤 일을 해주시는 건가요?
음. 첫 번째, 어르신들 청결 관리를 해드려요. 어르신이 있는 방, 화장실 등의 청소, 어르신들 기저귀 케어, 뭐 그리고 어르신 뭐 닦아드리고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두 번째는 이동을 보조해드려요. 예를 들면 화장실 가실 때, 거실에 이동하실 때, 혹은 병원에 가실 때 이런 이동 지원을 기본적으로 해드립니다. 그 다음은 식사 준비를 해드려요. 식사 준비부터 차려드리는 거, 먹여드리는 거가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어, 치매 예방 서비스라고 해서 인지 프로그램 같은 게 다 준비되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제공해드리는 게 이 방문 요양에 속합니다. 자, 근데 옛날에는 이걸 파출부처럼, 그러니까 가사도우미처럼 방문 요양 서비스를 활용하셨거든요. 근데 법적으로는 어르신 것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실제 사례입니다. 빨래통이 있잖아요. 저희는 빨래통을 다 뒤엎습니다. 그래서 어르신 것만 합니다. 그게 법적으로 반드시 그렇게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제 주변에 그 자주 이용하는 서비스가 뭐 부모님을 어르신들을 위한 유치원으로 보낸다? 뭐 주야간 보호 서비스를 이용하시다는 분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네.
이게 어떤 건가요?
어, 주야간 보호 서비스라고 부르고 예. 센터는 데이케어 센터라고 불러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스타렉스 같은 차량에 daycare 센터 이렇게 붙여져 있는 거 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집으로 오더라고요, 그 차가.
이건 보통 이제 어르신 유치원이라고 부르는데 저희는 이걸 정정해서 어르신들의 학교라고 불러요. 이제 아홉 시쯤 센터에 와서 아침 프로그램도 하고 같이 운동도 하고 뭐 이렇게 재활 훈련도 하고 그런 것들을 센터에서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점심도 센터에서 드세요. 보통 다섯 시, 여섯 시 정도에 집으로 가세요. 그래서 이제 방문요양과 주간보호 서비스가 사실 재가요양 서비스의 아주 대표적인 두 가지 서비스예요. 자, 그럼 뭐를 선택하는 게 맞냐? 방문요양은 시간은 짧은 대신에 사람이 오잖아요. 거동이 많이 불편하신 분들이 방문요양에 적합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거동이 불편하면은 방문 요양.
네. 자, 우리 집은 어르신이 일어나서 차를 타고 가서 거기서 활동적인 서비스를 하는 게 불안하다 하시면 방문요양에 적합합니다. 자, 근데 우리 어르신은 신체 기능보다는 인지 기능의 저하가 조금 더 심하시거나 혹은 거동이 좀 불편하시지만 움직이셔야 돼. 그런 댁은 주간보호 서비스가 더 적합합니다.
그리고 그 방문 목욕도 있는데 아까 제가 듣기로는 요양보호사님이 오셔가지고 그 요양등급 받으신 분들을 씻겨주신다고 했는데 그럼 이게 어떻게 다를까요?
그 목욕이라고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건 네. 어르신이 완전히 다 탈의하고 네. 실제로 완전 몸을 씻는 걸 얘기하잖아요. 어르신이 일단 신체 기능과 인지 기능의 저하가 있는데 누군가가 씻겨드린다는 얘기는 네. 굉장히 낙상사고나 이런 위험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방문 목욕 서비스는 요양보호사 두 분이 집으로 가거나 아니면 목욕 차량이 집으로 가서 서비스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둘이 가서 한 명은 붙잡고 한 명은 씻겨드리라 이 얘기인 거죠. 엄연히 서비스 형태가 다릅니다. 전체 어르신들 중에서 방문 목욕을 쓰시는 분들이 칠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하나는 어르신이 다칠 위험이 너무 높잖아요. 보호자님도 부담스러운 거예요. 서로가 불안하니까 그냥 요양보호사님이 가실 때 조금 닦아주세요. 누워 계시는 어르신 좀 닦아주세요 하거나 방문 목욕 차량이라고 그 일 점 오 톤이나 이 톤 트럭 뒤를 개조해서 목욕 탱크가 들어가 있는 그 차량이 있거든요. 그런 차량을 써서 목욕을 하는 경우가 사실은 많습니다.
그럼 지금 이제 대표님이 말씀해 주신 걸 들으니까는 제 입장에선 일반 가정에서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건 결국 방문 요양이랑 데이케어 센터가 딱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치매 특화 서비스로 그 인지활동형 방문 요양 서비스라고 제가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이게 그 공단 책자에 딱 보면 인지활동형 방문요양 서비스라고 딱 따로 표시가 되어 있어요.
어,
그냥 방문요양이에요.
아, 그러니까, 아, 맞다. 방문 요양 앞에 인지활동이 붙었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방문요양 설명드릴 때 마지막에 뭐 설명드렸죠? 치매 예방 프로그램을 댁에서 해드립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아, 예, 예.
전 세계적으로 치매가 딱 병이 아니잖아요. 뭐 예를 들면은 혈관성 치매도 있고 뭐 알츠하이머도 있고 파킨슨도 있고 다양한 질병에 따른 치매라고 부르는 어떤 증상들이 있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을 예방도 못하고 지금 치료를 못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 다들 뭘 하시죠? 기역 니은 쓰기, 갑자기 막 한자 시험 다시 써보기, 막 컬러링북 이런 거 많이들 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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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그거를 요양보호사랑 같이 집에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치매 환자를 둔 가족 입장에서 방문 요양을 할 때는 그 오시는 요양보호사분들께 좀 이 인지활동용 서비스를 좀 더 많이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네, 이게 그래서 어느 정도 패키지화를 하실 수 있고요. 난 요걸 좀 더 많이 하고 싶다. 근데 이분이 경도여도 치매가 있으시면 인지 프로그램은 의무입니다.
이 재가 요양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먼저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재가요양기관만 보면 전국에 한 이만 개 정도의 요양기관이 있어요. 방문요양이든 주간보호든 복지용구든 국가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범위와 금액, 그러니까 우리가 지불해야 될 금액을 고정해 뒀어요. 그러니까 엄청 큰 데서 운영하는 센터에 가든 동네에 있는 작은 데에 가든 서비스 내용과 형태와 시간과 비용은 법적으로 모두 균등합니다. 뭐가 차이가 있냐?
센터장님이 차이가 있죠. 결국 그 센터에 어떤 센터장이 이걸 운영하고 있고 거기에 어떤 직원들이 근무하는지가 센터의 규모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아, 어르신은 지금 인지기능이 조금 이슈가 있으시니까 인지활동 서비스가 의무지만 저희가 이런 걸 좀 더 해드릴게요. 방문요양보다는 주간보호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르신은 지금 낙상이 제일 문제니까 가장 낮은 이 저상 침대 렌탈 하셔야 될 것 같아요를 설명할 수 있는 어느 정도의 노하우와 어떤 학습이 되어 있는 센터장을 선택하시는 게 되게 중요해지는 거죠.
경험이 많으신 그 재가 요양기관의 그 센터장이랑 같이 얘기를 잘 해봐서 이제 우리 부모님 또는 우리 배우자한테 정말 아주 적합한 네. 그런 서비스 프로그램을 잘 고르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말씀으로 제가 이제 이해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재가급여 서비스는 국가로부터 이제 무한정으로 지원이 가능한 건가요?
어, 그런 건 아닙니다. 이 재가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는 장기요양 등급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장기요양 등급이 기본적인 그 갱신 시점이 있어요. 최소 일 년 반, 네. 최대 사 년 육 개월 정도의 기간이 있는데요. 보통은 한 이, 삼 년 정도 보시면 됩니다. 그 기간 동안에 일단 지원을 받고요. 갱신은 꽤 잘 됩니다.
네.
왜냐면요, 어르신들은요, 건강이 더 좋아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요양 등급이 올라가지 탈락될 확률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가 아픈 부모님이나 아픈 배우자를 집에서 돌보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재가급여 서비스를 이용하게 되는데요. 이런 분들에게 대표님이 좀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네.
네.
오늘 제가 긴 시간 어려운 말씀 되게 많이 드렸잖아요.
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거를 공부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 뭐가 되게 중요하냐면 그냥 빨리 전문가를 찾아가시는 게 제일 빨라요. 신뢰할 수 있는 재가기관을 찾아가셔서 그들에게 A부터 Z를 다 충분히 컨설팅 받고 결정하실 수 있다.
예. 예. 예.
그게 사실은 가장 중요한 팁인 것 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대표님 오늘 바쁘신 중에 이렇게 나오셔서 좋은 말씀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은 스마일 시니어의 이진열 대표님을 모시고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노인 장기 요양보장제도 중 하나인 재가급여에 해당하는 다양한 서비스와 그 활용 팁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조댓구알 아시죠? 유튜브 전성기티비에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